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다음 주 5월 28일 화요일 밤 10시에 첫 방송이 되는 한일 톱텐쇼가 본격적인 두 번째 예고편이 공개가 됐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한일 명곡 전쟁이라는 타이틀로 진행되는 한일 탑텐쇼는 이번에 다시 한번 맞붙은 한일 명곡 전쟁 첫 번째 대결 주제는 복수혈전, 한일 톱텐쇼, 이런 타이틀로 예고편이 공개가 됐습니다. 예고편 내용을 보면 한일가왕전에 출전했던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 모두 출연을 해서 한일가왕전에서 패배한 일본 대표 탑세븐이 한국 대표 탑세븐에게 복수혈전을 펼치는 내용으로 전개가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예고편에 전유진 가수가 노래 부르는 영상이 짧게 공개가 됐는데, 다음 주에 전유진 가수가 한일 톱텐쇼 첫 방송에서 부르게 될 노래는 국민 가수 이미자 가수가 94년에 발매한 타인을 부릅니다. 전유진 가수가 부르게 될 타인이란 노래는 이미자 가수 원곡이지만 불타는 트롯맨에서 손태진 가수가 부르면서 많이 알려졌던 노래입니다. 한일톱텐쇼 첫 방송에서 부르게 될 전유진 가수의 타인은 전유진 가수의 음색과 감성으로 어떤 노래로 재탄생할지 기대가 됩니다. 한일 가왕전 때 마스터를 맡던 대성과 강남이 MC를 맡습니다. 예고편 내용 중에 MC를 보는 대성 가수와 전유진 가수가 귀여운 퍼포먼스를 펼치는 장면도 포함이 되어 있는데, 한일 톱텐쇼는 대결도 있지만 예능으로 진행되는 프로이기 때문에 한일 톱텐쇼에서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모습도 기대가 됩니다. 한일 톱텐쇼 1회 방송에는 한일 가왕전에 출전했던 한국 대표 탑세븐과 일본 대표 탑세븐 14명이 출연을 합니다. 기존에 공개됐던 한일 톱텐쇼의 컨셉은 한일 정상급 가수 출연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추후에는 한일 가왕전 멤버의 다른 한일 가수도 참가를 하는 형식으로 방송이 될 걸로 보여지고, 매주 1위 곡을 선정하고 왕중왕전을 진행을 한다고 했는데 첫 방송에서도 1위 곡을 선정하는 방식으로 진행될지는 본방송을 봐야만 확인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한일 톱텐쇼는 이제 방송까지 일주일 남았습니다. 5월 28일 화요일에 방송되는 첫 방송에서 한일 톱텐쇼의 컨셉과 진행 방향에 대한 베일을 벗을 걸로 보여집니다. 무엇보다 전유진 가수의 음색과 감성과 가창력으로 탄생되는 전유진 가수의 타인 무대가 너무나도 멋지게 펼쳐질 걸로 기대를 합니다.
한일톱텐쇼는 다음 주 화요일에 첫 방송이 되고 오늘 5월 20일 화요일에 9시 10분부터 한일가왕전 스페셜이 11시 40분까지 진행되는 것으로 MBN 편성표에 나와 있습니다. 한일톱텐쇼 첫 방송을 앞두고 한일가왕전에서 펼쳐진 다양한 무대들이 편집이 돼서 방송이 될 걸로 보여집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